자, 채나, 아이고 수고했습니다. 짠. 짠. 아유, 아유. 아, 그래, 마스크 빼자. 자, 사랑해요. 채인이도 사랑한다고 해야지.
네.
어, 그래. 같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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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. 엄마도. 자, 우리 가족을 위하여. 채인이도. 아니, 포크 물고 있어도 힘들어. <laughs> 채인이 위하여. 아, 잘한다. 한 잔 받으세요. 아이고. 아, 같이 먹어야지. 됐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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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.
더 먹을래?
자, 한 잔 받으세요.
더 먹을래?
자, 청장. 자, 같이 먹읍시다. 자, 자,
어, 그래.
자. 어우.